존 테, 아, 그때 존 테리를 살리지 말았어야 되는데. <laughs> 얘가 이상한 짓을 했네. 아, 제가 오늘 동영상을 봤는데 셰브첸코가 혀를 꺼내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무리뉴가 그냥 표정이 안 좋더라고. 얘는 알고 있었어. 팔 년 뒤에 일어날 일을 알고 있었어.
와.
어, 어, 어.
아, 진짜 점점 위험해지고 있어, 이 방송. <laughs> 괜찮아. 근데, 뭐지, 그, <laughs> 지금, 흔히스타님이 나쁜 정도가 아니라고. <laughs> 나쁜 정도. 아, 근데.
아니, <laughs> 아니 무리뉴가 또 축구 실력이 좋더라고요. 요즘 트레이닝 하는데 뭐 연습하는 게 있던데 뭐 볼을 잘 차더라고요, 무리뉴가.
네, 네. 음. 음.
히딩크.
아, 그래.
아자르 대신 나오려나?
히딩크 얘기가 현실적으로 막
음.
그
나오니까.
아, 나이가 많으시다니까요.
히딩크가 그러니까
근데 뭐냐.
좀 북한 가 있다니까 지금. 음.
띠로리스님, 그 아까 준호 분석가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 북한 가서 저 김, 에,
평양에 있다고 지금
아니
김정은
지금.
근데 히딩크 감독이 유로에서 네덜란드 망쳐먹은 거 보면은 이거 되겠어요?
만나신답니다. 음, 음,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아, 나이가 이제 너무 많으시고.
네덜란드
음,
음.
네덜란드가
근데 아니, 북한 대표팀 가갖고 북한 잘하면은 좋죠. 그럼 재밌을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랑 하면은. 근데 수준 차가 좀 맞아야지 북한하고 우리나라 하려면.
음. 진짜 새로운 접근이다.
아니 그 걔 누구지?
음, 네.
바젤에서 뛰고 있는 박광룡. 걔 키우면은 걔도 뭐 빅리그 가지 않겠어요, 걔?
아 이거
진짜, 진짜 이거.
아 근데 걔 진짜 헤딩 걔 아니 헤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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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쩔더라고요 진짜.
어. 뭐 말씀하세요.
와, 우리나라 선수들한테 안 되더라고요.
<laughs> 완전 대박이에요.
아 이번 아시안컵 때 말씀하신 거?
음,
아, 아시안 게임
아시안 게임 게임 때
음,
아니 아시안 게임 말고 동아시안컵.
동아시안컵 때 박광룡이 비, 그 중국 출입이 안 돼.
그 아시안 게임인가? 컵?
아, 동아시안컵에는 못 갔어요.
음.
엔트리에 들었는데
그거 난 못 본 거 같지?
아시안 게임이래요.
아시안 게임 때 어, 장난
예.
아, 음, 탄광.
아니었어요 헤딩이. 다 딴 거에 헤딩 다 딴다니까요 걔가.
어. 아니, 그럼, <clears throat> 그러면은 좀 마무리를 해볼게요. 저희 계속 막 이제 이런저런 얘기했는데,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무리뉴 경질
응.
네.
꼭 필요한가?
음. 이제 우리는 똑같아요.
그, 아, 네. 지금까지, 아, 아, 네,
예, 우리는 똑같아요.
똑같으신 거죠?
예,
경질은 아니에요.
그러면 결론, 경질
경질하면 안 돼요.
예, 예, 경질은 아니에요.
아니다. 어차피, 그럼 이번 시즌은 끝내야 될 것 같다. 무리뉴
예.
네.
체제로. 음,
그리고 도중에 겨울을 이정 시작 때 존 테리를 엠엘에스로 보내자.
음.
그리고 그 월클 제라드랑 같이 뛰게.
엠엘에스로. 음, 둘이 같이 뛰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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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필요하다.
예.
음,
근데 아 이, 근데 이것도 맞는 말이긴 해요. 함신님이 말씀하신 게 감독 대행이 잘해준다.
맞아. 음,
지금까지 소년명수가 챔스 우승시켰죠 아마.
음,
그리고 그란트 감독이 아마 준우승인가? 그쵸? 챔스 준우승 그때 맞죠?
예. 오히려 데리고 온 애들이 잘한다니까요.
음.
아 데리고 이게 감독 대행이니까 원래
아, 저, 아, 몰랐는데, 아브라함 그란트 그 사람은 감독보다 그 행정직을 더 좋아하는
아,
예, 예 맞아요
사람이더만요.
진짜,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감, 그러니까 전문 감독은 아니더만요.
예. 네.
근데 오히려 더 잘하던데.
아 맞아 라파도 있다.
음.
라파 유로파 우승이었죠.
예.
유로파리그 우승. 어 그렇네.
어, 잠깐만, 그럼 잠깐만, 우리 지금 마무리.
첼시, 히딩크 에프에이컵 우승.
F, 예, 에프에이컵 우승.
어, 히딩크 에프에이컵 우승하고 그 다음에 챔스 결승 올라갈 뻔했는데 그 뭐야 바르셀로나 희대의 오심 사건 해가지고 드록바가 그 카메라 가갖고 뭐 이거 게임 뭐 이거 이거 뭐 드록바
응. 네.
어, 맞아,
예,
게임 이거
맞아, 마, 맞아, 맞아,
예, 예.
해가지고 그것도 있었잖아요 그거.
맞아. 어, 그러네? 생각보다 잘했네?
어, 그러면은 감독 대행 뭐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어, 잠깐 생각이 바뀌는데.
예.
그러니까 근데 어쨌거나 분석가님들의 의견은 그건 거죠.
음.
무리뉴가 문제가 아니라 선수들의 문제다.
네, 저는
음,
선수들. 예.
선수들과 이제 구단 수뇌부가 갈리지 않는 이상은, 근데 구단 수뇌부가 갈릴 일은 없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선수단이 지금 문제가 많아요.
근데 선수들이 문제인데 그 선수들을 이렇게 바로 잡을지 못하는 거잖아요, 감독이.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이번에 저는 그러니까 이번에 일월이 약간 관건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지금 첼시가 세계 곳곳으로 뿌려놓은 임대 유망주들이 진짜 많거든요.
응, 네. 음, 네네.
엄청 많아요.
맞아 맞아.
네.
항상 많다고 기사도 많이 쏟았잖아요.
네, 거의 제가 알기로는 육십 명도 넘거든요.
네.
걔네들을 한 명 다 복귀시키는 거죠.
복귀를 시킨다.
<laughs> 다 복귀시켜보고 한번 껴 맞춰보는 거죠.
<laughs> 어.
이렇게 딱딱 껴 맞춰보고.
근데 이러려면은 또 보드진이 움직여야 되는데 보드진은 추갈못이다.
그쵸. 축 알고 걔- 걔네들은 그냥 딱 제시해주면 이렇게 해만 좀 해줘 이러면 그것만 들어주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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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다 돼. 만사형통.
걔네 약간 걔- 걔 다 러시아 애들이에요? 걔네 전부 다?
누구요?
보드진?
잉글랜드 애들도 있긴 있죠.
아, 그, 그,
그러니까 그- 그냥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그러니까 로만 바예요. 로만 바 다들. 예.
로만빵.
아,
그 로만이 딱 직접 보고 경영 딱 보고 어 얘 괜찮네.
음,
딱
로마는 무슨 사업해요? 그 기름 그 나오는 거 그거 하는 거 아니에요?
기르면 천연가스걸요 아마?
그럼 가만, 가만히 앉아서 돈 버는 스타일이네.
근데 그렇죠. 아 걔네 근데 그리고 일단 다 불법이에요.
응.
러시아에서 걔가 푸틴이랑도 같은 그거잖아요.
음.
푸틴 일족 일족이 아니고 뭐야 그거.
아,
푸틴이랑 같은 일, 일파도 아니고 뭐야 그거. 손잡은 관계.
그, 아, 그,
저, 이게 정치적으로는 뒤를 봐주고 돈은 내가 줄게.
아, 음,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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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예요.
아, 또 러시아 얘기하니까 또 개 생각나네.
그렇구나.
또 형광나방 개. 이게 또 열받네.
형광나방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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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소트니코바.
<laughs> 아, 아, 나 형광나방이구나.
운동, 아, 맞아. 어.
아,
그, 그, 밟고 막 이랬잖아요.
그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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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으네, 이렇게.
어. 응. 아, 그리고 코스타, 그러면은, 코스, 아까 M, 그
네.
음.
뭐냐, 다 보내버리자 이랬더니 코스타는 <laughs> 유에프씨로 보내자고.
아, 근데 코스타도 코스타는 일단 저, 뭐 지금 안 그래도 바르샤가 뭐 자기 원한다라고 떴대요.
음, 문제 많아. 응,
그거
응,
코스타를요?
네, 찌라신 것 같긴 한데 그건 당장 보내야죠.
네.
아, 고맙습니다 하고 보내야 되고 지금 유망주 중에 공격수 괜찮은 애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기억이 안 나네.
응, 응, 응.
어쨌든
프랑크 디산토나 데리고 오지 다시.
진짜. <laughs> 그러면, 어, 스크래치한테 이번에 쫄아가지고.
아니 찰장군이 있잖아요. 찰장군 우리의 그 정의의 사도 찰장군님이 한번 딱 담그니까 바로 이제 낑낑대고 막 이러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쨌든 그래서 첼시는 그러면은 무리뉴의 문제가 아니다가 결론이신 거죠, 두 분은.
네. 그쵸, 예.
네.
어.
불쌍한 사람이에요.
불쌍한 사람이다.
어, 차라리 맞아.
<laughs>
루카쿠나 다시 사오는 게 낫겠다.
루카쿠나 다시 사오자.
네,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되게 오늘 만약에 좀 첼시 팬분들이 많으셨으면은 막 좀 더 이런저런 얘기가 많이 나왔을 텐데 첼시 팬분들이 정작
네. 음.
예, 별로 각자 팬들은 어, 울산, 리버풀, 맨유, 예,
없으세요. 네, 다 뭐 맨유 팬, 울산현대, 리버풀, 리버풀 팬분들이 제일 많으시고 <laughs> 이래서 그냥 네.
중국 사람도 있고, 예.
<laughs>
그래서 네, 그런 그렇네요.
네. 첼시가 임대생으로도 아마 진짜 리그 한 팀 꾸릴 수 있을걸요?
음,
완벽하게?
그쵸, 예.
음,
완벽하게 꾸릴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막 펠리페 루이스 이런 애 뭐하러 샀어? 그러니까 다 임대 유망주들이 있는데.
음, 네,
아 진짜 엠엘에스를 제일 빠른 빨리 해결할 수 있는 게 겨울 이적시장에서 빨리 그냥 존 테리를 엠엘에스에다 보내야 될 거.
네.
예.
보내버리고 제라드랑 같이 하라고.
어, 리, 리네오님께서도 첼시 팬이시죠?
음. 어, 이, 아, 근데 이게 일일이 리네요? 그냥 리네요? 라고 읽어야 되나? 네, 리네어님 첼시 팬이셨구나. 오늘 방송 어떻게 보셨나요, 리네어님? 리네어님 의견 한번 들어보죠.
어, 엉망이죠.
네, 리, 리네, 리네어님 어떠세요?
<laughs>
무리뉴 경질 원하십니까?
일리네요?
일리네요. 아, 일리네요.
아, 일리네어인가 보다.
이네요.
맞아요?
아,
근데 안, 어, 네, 일리네어님 어떠세요?
아, 맞네. 근데
원하세요? 무리뉴 경질?
아, 그래요? 난 저쪽에 관심이 없어서 잘 모르겠네.
근데 대답을 안 해주셔.
<laughs>
아,
<laughs> 대답을 안 해주셔. 아, 정신
근데 아, 그
아.
없으시다고? 응, 응.
드록바가 지금 첼시로 오면은 채, 그러면은 존 테리가 위에요, 드록바가 위에요? <laughs> 드록바가 위에요?
드록바?
그런가?
음, 뭐, 음.
근데 참고로 엠엘에스 지금 너무 잘하고 있잖아요. 드록바가 지금.
이번에 몬트리올 지금
네.
예.
그 캐리 중이에요. 막, 막 멱살 잡고 끌어올리고 있어요
음.
어, 월- 월클 제라드는 어떻게 됐죠?
지금 막.
지금? 월클 제라드?
월클 제라드는 아마 이번에 탈락한 걸로?
아, 월클 제라드가 있는데 탈락을 했어요?
<laughs> 자, 음, 음.
아니 근데 아니 다시 얘기하지만은 예, 제라드는 나이가 들었잖아요.
네. 네.
이미 그냥 이제 약간 편안하게 축구하기 위해서 간 거지.
아, 아 드록바도 나이가 드록바가 나이 더 많지 않나?
아니 그분은 신이잖아요. 신이고 제라드는 월클.
아,
예.
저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어쨌든 첼시 저희 방송 오늘 시청하신 분들 중에 유일한 첼시 팬이신 일리어님께서, 일리네어님께서 선수들이 정신 차리는 게 이제 좋을 것 같다라고.
근데 이- 이분 제 친구인 것 같아요.
음.
육오오공 제 친구 뒷자리가 있거든요.
아, 진짜요?
아이디가. 근데 거짓말하는 것 같아요. 얘 지금 리버풀 완전 팬이거든요.
아, 진짜요?
예, 지금 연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는
힙합을 좋아해갖고 얘가 맞는 것 같아요. 얘가 지금.
음.
그리고 램파드는 이미 첼시에서 찍혔잖아요. <laughs> 거의 원래 그 푸른 피의 사나이였는데 약간 하, 예, 예, 물고 물 탔다고.
찍혔죠, 찍혔죠. 물, 묽어졌다고. 음. 음.
<laughs> 그리고 램파드는 좀 그런 것 같고.
네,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뭐 저희야 이, 이분이 사실 리버풀 팬인지 첼시 팬분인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맨전드.
네,
저희 방송 오늘 함께한 유일한 첼시 팬분께서 어 맞다, 선수들이 정신 차리는 게 맞는 거다라고 또 저희와 의견을 같이 해주셨으니까 예, 이렇게 훈훈하게 저희는 그러면은 무리뉴는 잘못이 없다.
저희 푸른 사나이. 네,
네.
구단과 이제 선수들이 정신을 차려야 한다는 걸로 오늘 이야기를 좀 마무리를 해볼게요.
네.
음, 그리고 오늘 <clears throat> 함께 해주신 분들 되게 또 많으세요. 어, 그리고 일단 개인적으로는 함식이님, 저의 실물을 보셨는데도 <laughs> 잊지 않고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구우님, 울산현대님, 흔히에스타님, 김호루꾸님, 못난이 만두님, 미들스브로 제이미 캐러거, 불만왕 투더리, 크린시아, 갸갸갸가, 수아리지, 일리네어, 프리토끼, 네네치킨, 엠에스씨 삼삼일삼, 리버풀 코스, 샤샤샤트, 돌맹잉, 중꽃타람님, 끝까지 저희와 함께 해주셨,
많이 오셨네.
쭝꺼 쭝꺼 타람님.
네, 쫑워 타람님, 네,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음, 감사합니다.
네. 네. 끝나고 개인기 많이 하시고요.
음. 저희는 이제 또 목요일에는 김재룡 해설위원님과 함께하는 고품격 축구방송 축구와 하나 되는 시간 축구화로 찾아뵐 텐데요. 어, 오랜만에 축구화에 그 게스트가 나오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목요일 일곱 시 반에도 저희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헉, 어머, 맙소사 흔히에스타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엠씨에스 삼삼일삼 님, 여기 저품격이 <laughs> 아니라 저희는, 예, 저희는 조금, 저희가 조금 교육방송 같은 면이 없지 않아 있었어가지고
여기 저품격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저품격 맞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가볍고
네.
그냥 막, 막 떠드는 거죠.
이렇게 좀, 예, 막 해보자 해가지고 이렇게 한 거고요.
막, 막, 막 떠들자.
예, 중품격, 그냥 저희는 품격을 뭐 나눌 수가 없는 그냥 편안한 방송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에이, 없어요, 없어. 그냥, 그냥 막 하는 거예요, 그냥. <laughs> 막 하는 거예요. 막 방송.
네, 그냥 난장판이라고. <laughs> 네, 그래서 그냥 편안한 축구 얘기를 하는 나쁜 축구고요.
네.
어, 네, 맞아요. 가격가격님, 어, 이분이 뭘 좀 아시네. 저희가 애들이랑 축구하는 느낌, 요거 지향하는
맞아요, 예,
네.
거거든요.
맞아요.
그냥 채,
예, 예.
정확하게 알고 있네요.
그러니까 채팅창에 많이만 남겨주시면은 저희 진짜
예.
네.
막 나가요.
음, 음.
<laughs> 네, 막 나가니까.
그래서 이제 뭐 저희 이게 처음에 저희가 나쁜 축구 딱 열었을 때 약간 시청자분들 멘붕 오셨잖아요. 이거 여기 왜 이렇게 됐냐고.
그쵸. 이게, 이게 뭐냐고.
근데 욕하면서 또 보게 되는 방송?
<laughs> 네.
맞아요.
그런 나쁜 축구 여러분들 매주 화요일 일곱 시 반 잊지 말고 예, 봐주시고요.
네.
여러분들 나가기 전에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화면 한번 터치하면은 좋아요 누르실 수 있거든요. 좋아요 누르시고 또 나가기 전에 즐겨찾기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만약 뭐 까주길 원하는 거 있잖아요.
응.
아, 그런 거를, 예.
네, 네, 그런 거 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한번 또 조사도 해보고 뭐 어떻게 까볼까 어떻게 까볼까 한번 토론도 해보고 저희끼리 이러면
예. 음.
응, 응.
되니까요. 한번 남겨주시면은 네,
네, 자주 남겨주시고 그렇게 남겨주시려면은 저희 이 스포츠구루 방송 있잖아요. 아프리카 방송 게시판에 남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스포츠구루 페이스북 페이지가
예, 예.
네.
있으니까 거기서 관리자에게 메시지를 주셔도 저희가 즉 적극적으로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음.
하실 말씀?
뭐 무리뉴 너무 불쌍하니까 이제 뭐 큰아들 존 테리, 모자란 작은 아들 이바노비치, 사춘기 막내 아들 아자르 이렇게 말 좀 좀 잘 들었으면 좋겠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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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예.
아니 토, <laughs> 토트넘을 자꾸 왜?
아, 영상 편지 한번 쓰시죠.
아, 첼시 그 요코하마 그거 한번 떼보고 해보라니까요.
네.
그거 오늘 디나모 키예프 한 십 대 영으로 바를 수 있어요.
음.
오늘 그 요코하마 꼭 떼세요.
네.
그 전범 기업이에요.
네, 요코하마 꼭 떼길 바라고.
네. 네. 네.
하실 말씀?
저요?
네.
어, 아이 이번 시즌 첼시가 못해서 전 행복합니다.
응. 네, 토트넘 팬이십니다. <laughs> 그리고 막 울산 현대님이 아까 저희 방송 시작 전에 막 K리그 얘기 좀 해달라 이런 얘기 하셨는데, 네, 저희가 음,
저희가 지금 한 주 한 주 이렇게 해외 축구, 국내 축구, 해외 축구, 국내 축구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한번 고려해 볼게요.
음, 네. 뭐 다음 주쯤에 또 저희가 해볼 수도 있고 하니까요.
다음 주에. 예. 예.
여러분들 잊지 말고 저희 기억해 주시고 목요일 일곱 시 반 축구와 다음 주 화요일 나쁜 축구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얼마나 오셨나요? 음.
딱 그게 고정인가 보다 이제.
확실히 청춘 에프씨가 더 많이 나오긴 하는 것 같아요.